안녕하세요. 미술전시 해설가 김찬용입니다. 어느덧 봄이 와버렸죠. 날이 많이 좀 더워진 것 같은데요. 이 화창한 날씨에 딱 어울리는 예술 행사가 하나 있어서 여러분께 추천드려 보려고 합니다. 바로 2021 박물관 미술관 주간인데요. 이번 5월 14일부터 5월 23일까지 박물관의 미래 회복과 재구상이란 주제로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멋진 미술 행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제가 여기 홍보대사로 선택이 되어서 망각하고 있었던 시대의 풍경과 정신을 올곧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1 박물관 미술관 주간 어떤 행사인지 간단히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그냥 일반 관람객이다 보니까 미술관 뒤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에 대해 막상 자세히 아는 건 사실 어렵죠. 그런 우리를 위해서 숨어있는 무궁무진한 미술 이야기를 여러분이 만나볼 수 있도록 기획됐다 해서 제목이 집콕 뮤지엄 여행 뮤궁뮤진이란 테마로 여러분이 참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SNS에 들어가서 샵 해시태그를 해주시고 뮤지엄 위크라고만 검색해 주시면은 온갖 SNS에서 이런 미술관이나 박물관의 뒷이야기나 숨어있는 정보, 기획 과정이나 심지어는 ASMR까지 여러분이 다양하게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해시태그 온라인 갤러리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여기 참여하는 미술기관에 가보시면은 한정판 투명 기념카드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좀 감성적인 인증샷 하나 찍어서 SNS에 올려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선물도 드린다고 하니까 샵 뮤궁뮤진, 샵 뮤지엄 위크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도 같이 참여하시면 좀 더 재미있게 이 예술 행사를 즐겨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선물이 부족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지금 뭘 좀 준비해 놨죠. 여기에 또 뮤지엄 꾹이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이 스탬프를 모으실 수 있을 겁니다. 미술관이나 관광지 돌아다니면서 종이에 이렇게 도장 찍는 거 많이 해보셨죠? 근데 요즘엔 또 최첨단 시대가 왔기 때문에 어플을 이용해서 진행이 될 겁니다. 축제 스탬프 투어라는 어플을 받으시면은 이번에 박물관 미술관 주간에 참여하는 기관 103개의 공간에 가시면은 각 공간마다 5개의 스탬프를 수집하실 수 있고요. 추가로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은 숨어있는 또 3개의 스탬프를 수집하실 수 있어서 이 수집하신 양에 따라서 드리는 선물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등급별로 뭐가 있는지 간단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등급은 스탬프 8개만 모으면 됩니다. 뭐 사실 이 영상 보고 계신 애호가 여러분이라면 8개 정도는 어려울 건 없겠죠. 8개 모았을 때 드리는 것, 수첩을 드린다고 하네요. 직접 한번 뜯어볼까요?
아, 예쁩니다. 굉장히 한국적인 맛이 살아있는 수첩을 일단 받으실 수 있다고 하고요. 더불어서 연필 세트도 드린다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꽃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런 예쁜 연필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4등급 같은 경우에는 13개의 스탬프를 모으면은 여러분이 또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 뭔가 확실히 사이즈가 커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건 색연필이네요. 안에 색색깔로 색연필이 들어있는, 아이들이 왠지 좋아할 것 같네요. 색연필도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이 색연필 이용해서 해보시라고 컬러링 북도 이번에 4등급에 들어가시면 주신다고 합니다. 나는 이대로 만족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탬프를 20개 모으시면은 3등급의 상품을 드리게 되는데요. 확실히 3등급부터는 포장부터가 약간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자, 좀 보여드리면 도자의 정원 티백, 차 한잔 하시면서 즐기실 수 있는 티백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카라염 부용향, 제사 지낼 때 제가 종종 봤던 것들을 명상하실 때 차 마시면서 같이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저는 사이즈에 민감해서 앞에 큰 게 궁금하던데요. 컵이 있습니다. 별에는 밤. 아, 너무 예쁘네요. 김환기 화백이 떠오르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유리컵도 이렇게 3등급에서 선물로 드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등급이 올라갈수록 퀄리티가 높아지는 게 좀 느껴지죠. 난 여기서 만족할 수 없어, 난 진짜 애호가니까 하시는 분들은 스탬프를 더 모으시겠죠. 스탬프를 30개 모으시게 되면 2등급에 갈 수 있습니다. 2등급은 상자부터가 다 있어 보입니다. 똑딱이도 있는 왕과 왕비 수저 세트라고 합니다. 이런 고풍스러운 맛이, 이런 건 또 한번 받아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옆에 또 하나 있어 보이는 2등급 상품이 있네요. 이걸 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접시 세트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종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집에서 쓸 수 있는 예쁜 접시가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그래도 이왕 시작했으면 1등 한 번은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스탬프를 45개 모으면 대망의 1등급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 세 친구가 1등급인데요. 보물처럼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조각상을 여러분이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집에 놔두면 인테리어 소품으로 너무 예쁘겠죠? 45개 돌아다닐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냥 보는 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이 상품 정보와 더불어 참여 방법이 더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을 거고요. 추첨을 통해서 여기 있는 이 다양한 선물들 나눠드릴 거라고 하니까 이왕 미술관 가고 또 박물관을 즐기시는 김에 스탬프 투어도 참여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시면 더 알차게 이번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겠죠? 또 여러분 이렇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박물관의 미래 회복과 재구상이란 이 주제에 어울리는 공모 프로그램이 진행이 돼서 이번에 총 21개의 우수 프로그램이 11개의 지역에서 진행되고 있는 걸 발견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또 이 팬데믹 시대를 살고 있다 보니까 미술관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인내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죠. 이런 힘든 시기에 우리의 좀 사회적인 기능도 회복하고 디지털을 통해 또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방식들을 확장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박물관 미술관 주간이 선택한 키워드는 치유와 회복, 디지털화, 사회적 연대와 지속 가능성이란 키워드라고 합니다. 몇몇 개만 추천을 좀 드리면 산청박물관 프로그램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나 초등학생, 중학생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또 재미있게 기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교재하고 체험 프로그램을 받은 이후에 어플을 이용해서 선비의 정신이나 선비의 삶에 대해서 직접 참여하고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요. 요즘 워낙 우리가 또 시대가 급변하다 보니까 우리의 문화, 우리 조상의 문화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 자체가 어렵죠. 이걸 직접 박물관과 이 미술관이라는 공간을 통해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산청박물관에 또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 서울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미술관이 한 곳 있습니다. 환기미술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환기불패라고 소개되는 이 김환기 화백의 수많은 작품들이 소개되는 이 공간에서 디지털 아트와 함께 체험하고 즐겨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환기 뮤지엄 어드벤처 7개의 보물 이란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직접 공간에 들어가서 그 공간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 형태의 매력적인 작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김환기 예술가의 작품을 또 새롭게 경험하고 느껴볼 수 있는 공간이 이번에 이곳에 준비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박물관 미술관 주간 동안 직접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천을 드리자면 강원도 정선에 가시면 삼탄 아트마인이라는 예술 공간이 있습니다. 탄광이었던 공간을 재생해서 새롭게 예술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삼탄 아트마인이 준비한 프로그램은 드로메나 행해진 것들 이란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실제로 원래 탄광이라는 역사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이제 좀 과거의 드라마가 되긴 했지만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 촬영했던 촬영지가 또 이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았던 게 실제로 여기서 탄광 노동자로 사셨던 아버님이 또 도슨트로 지역에서 활동하시면서 공간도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가보시면 분명 매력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정선의 삼탄 아트마인도 기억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곳 외에도 재미있고 매력적인 공간이 많이 보이죠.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에서 가까운 곳 몇 곳만 선택해서 가보셔도 이 따뜻한 5월 예술적인 감수성을 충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도 꼭 나만의 공간을 선택해서 직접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행사가 끝이 아닙니다. 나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박물관 미술관 가기 힘들 것 같은데 하는 여러분을 위해서 거리로 나온 뮤지엄 이란 프로그램도 진행이 됩니다. 서울과 대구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일단 서울에서는 서울역 앞에 서울스퀘어에서 조민서 작가가 초월한 시간의 거리란 작품을 선보일 건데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문화적 이미지가 조합된 작품들을 통해서 과거의 역사부터 현재까지의 예술을 감상하고 경험해 볼 수 있는 작품이 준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감상 가능한 시간은 박물관 미술관 주간 동안 매일 저녁 8시, 9시, 10시에 10분 정도씩 상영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지나치다가 혹시라도 서울역 근처에 계셨다면 잠깐 멈춰서서 나의 삶에 예술이 들어올 수 있도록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놓치셨다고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경의중앙선 지하철 내부 몇몇 공간의 랩핑을 통해서 출퇴근길에 나의 공간이 또 예술이 될 수 있도록 이벤트 지하철도 준비가 되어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혹시나 탔는데 이런 독특한 작품이 있다고 당황하시지 말고 조민서 작가님 작품이구나 하고 경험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 코엑스와 대구 롯데백화점 미디어월에서 강민지 작가의 유물연대기와 김혜경 작가의 미디어 여민락 500년의 문화유산 이란 작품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주의 탄생부터 인류의 역사 발전 과정을 다양한 유물의 이야기로 작품으로 멋지게 풀어낸 강민지 작가님의 작품과 우리가 무심히 지나쳤던 전통적인 가치가 담겨있는 문화적 상징적인 기호들을 디지털 미디어 아트로 선보이고 있는 김혜경 작가님의 작품도 이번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가정의 달 5월에 여러분이 즐겨보실 만한 프로그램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뮤지엄 꾹 프로그램을 통해 선물도 받아보시고요. 거리로 나온 뮤지엄을 통해 나의 삶 속에 들어와 있는 미술을 즐겨보시는 것도 매력적일 것 같고요. 공모 당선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직접 예술에 참여하고 즐겨보시는 것 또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집에서도 뮤궁뮤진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참여하시고 예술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이 5월이 예술에 스며드는 그런 일상이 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도 놓치지 마시고 이번 2021 박물관 미술관 주간 프로그램들 재미있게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이어지는 거리로 나온 뮤지엄 최초 공개 영상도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